도시개발한다고 땅을 파다가 유물이 나오면 스톱돼요.
그렇죠.
그럼 이제 회사에서 엄청 타격을 받으니까 이걸 쓱 덮어버려 그냥.
그런 게 있었고 지금은 그 문화재 관리 보호 관련 법이 특별법이고 상위법이어서 그러잖아요.
예.
그럼 그 회사 망해.
음.
그만큼 이제 우리도 약간 그런 수준이 올라갔죠. 그런 인식이. 근데 과거엔 진짜 소위 갈아엎었다는 얘기 많잖아.
왜냐면 2개월, 3개월씩 기다리다 보면 자기들이 부도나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요즘에는 보상도 해줘요. 이렇게 국가에서
음.
맞아요, 맞아.
해주기 때문에 기다려주거든요. 그리고 요즘 일하시는 현장에 근로하시는 분들도 뭔가 보물이다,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본인들이 휴대폰 사진 찍어서 바로 신고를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북한 주민분들에게도 이런 역사의식이나 이런 것들에 사전교육 같이 병행이 돼야 도시개발할 때 이런 문화재들을 많이 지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닌자가 얘기하니까 하나만 그러면 실제로 대규모 개발, 특지 개발이나 뭐 신도시 그런 거 할 때요. 환경 타당 조사한단 말이에요. 그거와 거의 같은 레벨로 엄격하게 하는 게 문화재 관련 그것도 승인을 받아야 돼.
음.
그래서 문화재청 승인 없으면 건물 못 줘요. 그만큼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걸 되게 엄격히 하는데 과거에는 정말 특히 경주 같은 데는 화장실 공사하다가 뭐가 나와.
우리랑 보고 얘기해. 왜 정 작가 자꾸 보면서 얘기해?
아, 그런가? 알았어.
저희 먹을 거 있구나. 저 김밥 때문에 정 작가 김밥을 노리고 우리를 봐요, 우리를.
알았어. 그래서 예전에는 실제로 법이 얼마 웃겼냐면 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발굴 비용을 집주인이 냈었어야 돼.
아, 옛날에 그랬었어요?
옛날에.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미쳤다고 내 돈 내고 해? 근데 만약에 그나마 뭐가 나와.
그러니까.
그럼 그걸 얼마를 보상을 쳐줬어.
음.
근데 그게 안 나오면 말짱 그 집주인들이 그거 하니까 공사는 늦어졌지 돈은 돈대로 추가로 썼지 막 이런 게 있어서 요즘엔 그게 바뀌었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좀 어느 정도 그게 되지만 과거엔 그랬던 건 맞아. 근데 북한은 그런 관리까지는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그런 부분은 우리가
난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그래서 그 그림을 샀다고 했잖아요.
어, 어,
그리고 아까 닌자가 <laughs> 아니 닌자가 근데
이야기가 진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어.
중국에서 진짜 실제로 그렇게 북한 사람들이 내다 팔아서
음,
골동.
음.
골동품을 내다 팔아서 이렇게 중국 시장에서 내다 파는 그런 물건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골동이라고 그래 그냥.
만약에 그거를 우리 한국 관광객이 가서 사왔어요.
어.
상당히 많이 살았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예, 사왔어. 근데 그게 이제 진품인 거야.
예.
만약에
예, 진품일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거에 대한 소유권은 나한테 있어요? 아니면은
일단은 본인한테 있고, 일단은 그게 역사적 가치를 아직 얻은 게 사례가 없는데, 그렇게 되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대체적으로 개인 소유권이고, 이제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훈민정음 발해본처럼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돈으로 사겠죠, 국가에서.
음,
음,
근데 아까 그것처럼 지금까지는 중국에 가서 무슨 뭐 북한의 유명한 골동품이다, 뭐 문화유적이다 가져온 것들에 대해서 아직 한 번도 승인받은 게 없고, 그게 원래 사실이라 그러면 알고 샀잖아요, 문화유적인 거.
그렇죠.
그럼 불법이죠.
음, 아,
그치.
예, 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들도 보면 알아요. 딱 보면 아 이게 좀 뭔가 있다 싶으면 우리 같은 관광객들한테 보여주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거래가 다 됩니다.
아, 괜히 잠시 헛꿈을 꿨네요.
가서 계속 그냥
아, 뭐 그런 쪽으로 한번
나 가서 재테크로 그거나 한번 가서 2만 원에 놔도 어느 화백님 그림 하나 사볼까?
재테크 하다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거
어, 들어가는 거야.
그냥 저기 단동에 가면 북한 화가들이 그래서 내보내는 그 그림 파는 갤러리가 있어요. 거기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그냥 공식적으로 사서 그 화가가 가치가 높아지면 그 그림을 예, 하는 방식을 선택하세요.
그렇지.
네, 단동에 있는 거 알려드릴게.
재테크.
한 400만 원 정도 하더라고.